칼슘은 99%가 뼈와 치아를 구성하며 1%가 혈액 등 세포외액에 존재하면서 대사 과정에 참여합니다. 칼슘이 존재하는 소이가 대부분 인체 골격의 구성에 국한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머지 1%의 대사조절 기능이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매우 중요한 대사조절 기능입니다. 대사조절 기능이란 우선 혈액응고 작용을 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칼슘이 없이는 지혈이 원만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칼슘은 신경 전달에도 관여합니다. 칼슘의 결핍은 감각 이상이나 운동 능력의 감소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토음체질에 칼슘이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새우, 게, 뱅어포, 정어리, 명태류, 굴, 굴젓, 조개류, 특히 가무락조개, 개조개, 꼬막, 대합, 전복젓갈, 가재, 오징어, 케일, 돌나물, 브로콜리, 비름나물, 근대, 검정콩, 대두, 두부, 순두부, 들깨, 들깻잎 등이 되겠습니다.